우리 반 친구들의 모습을 살펴보세요. 친구들이 무엇을 하고 있나요? 다른 친구들의 표정은 어때 보이나요? 친구들에게 피해를 주는 행동을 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요? 친구들에게 피해를 주는 행동을 하지 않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할까요? 우리 반에서 지켜야 할 약속들은 무엇이 있는지 그림 카드를 통해 알아보세요. 교실에서는 뛰지 않고 걸어 다녀요. 친구가 다 놀이할 때까지 기다렸다가 가지고 놀아요. 다 사용한 놀잇감은 제자리에 정리해요. 다 쓴 휴지나 쓰레기는 쓰레기통에 버려요. 의자나 매트 위에 앉을 때는 허리를 펴고 바른 자세로 앉아요. 친구와 속상한 일이 생겼을 때는 말로 이야기해요. 점심시간, 간식 시간 전에는 손을 깨끗이 씻어요. 선생님, 친구들과 반갑게 인사해요.